근데 이거는 너무 가벼워. 너무 잘 나왔어. 남편 사줘야겠네. 지금 쓱 스페셜에서 35% 할인이에요. 35%. 장난 아니게 싸죠. 보통 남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런 거예요. 그냥 옷, 그냥 꼭 하나 찝어주세요. 가을에 유행하는 거 꼭 사야 되는 거 하나만 찝어주세요. 대부분 남자분들은 다 그러시더라고요. 하나 찝어드릴게요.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 올세인츠의 블랙 가죽 자켓입니다. 딱 하나 찝어드렸어요, 저 지금. 남자분들이 시크하게 입고 싶으실 때 뭐 입어야 돼요? 가죽 자켓이죠. 왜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연예인분들 입힐 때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게 영국 브랜드예요. 영국이라는 나라는 락시크 아시죠? 락시크의 도시. 가죽 자켓은 이태리보다 영국입니다. 가죽 자켓은 입었을 때 이 간지랑 핏이 진짜 중요한데 올세인츠는 진짜 많은 스타들이 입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의심하거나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믿고 사시면 돼요. 가죽 자켓 사고 싶은데 어디 거 사야 돼요? 아니면 시크하게 입고 싶은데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가을 겨울 아이템 한 개만 꼭 집어주세요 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가죽 자켓, 양가죽 자켓, 올세인츠 브랜드로 제가 콕콕 집어드립니다. 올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도 시크하게 입으세요. 멋쟁이가 되고 싶은데 아직 멋쟁이가 안 되신 우리 남자 고객님들은 쓱 스페셜의 올세인츠 100% 양가죽 자켓으로 빨리 들어오세요.